목사님 뭐예요? 완전 피아노 실력.
아, 잘 치지?
완전 짱인데요? 근데 목사님 이게 무슨 곡이에요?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이거 엘리제를 위하여 아니야.
누구를 위한 거요?
엘리제를 위하여.
목사님, 지금 무슨 시간인지 아세요?
응? 지금 엘리제를 위하여 치는 시간 아니었어?
목사님, 예배 드리는 시간이었잖아요.
아, 지금 예배 드리는 시간인가?
아, 진짜. 근데 이 시간에 엘리제를 위하여 이거 치고 있으면 어떡해요. 다시 하나님을 위하여 치세요.
그렇네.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어떻게 쳐야지?
저희 유초등부 찬양곡 아무거나 쳐보세요. 모르시죠?
예배 드리러
고고고! 진짜 목사 한 번만 더 쳐주세요. 너무 멋있는데요? 한 번만 더 쳐주세요.
알았어. 아, 근데 찬양을 왜 생각이 안 나냐? 안 되네.
<laughs> 친구들 안녕! 이번 주 다시 돌아온 <laughs> 은혜쌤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건강하게 지냈나요?
네.
선생님 보고 싶었어요? 네. <laughs> 우리 친구들은 목사님처럼 엘리제를 위하여 찬양하지 말고 하나님을 위해서 찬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네.
그러면 바로 한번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시작해볼까요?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시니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날 드리리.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시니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께 영광되는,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 크신 손에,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그러면 바로 두 번째 곡으로 시작할 텐데요. 두 번째 곡은 새 노래로 여호와께라는 곡이에요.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주의 이름 높이며 온 땅 선포하라. 우리 찬양할 때 악한 영은 물러가네. 주를 노래할 때 주의 영광 빵빵 임하시네. 하늘 기뻐하고 주를 노래해. 여호와의 존귀와 위엄을 땅을 즐거워하고 바다 외치네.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주의 이름 높이며 온 땅 선포하라. 주를 찬양할 때 악한 영은 물러가네. 물러가네. 주를 노래할 때 주의 영광 임하시네. 빰빰빰 하늘 기뻐하고 주를 노래해. 여호와의 존귀와 위엄을 땅은 즐거워하고 바다 외치네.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하늘 기뻐하고 주를 노래해. 여호와의 영미와 위엄을 땅은 즐거워하고 바다 외치네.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그럼 우리 예배 드리기 전에 마음을 가다듬고 마지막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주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가서 내 주님 말씀에 엎드릴 때 거룩한 주의 임재 내 삶을 새롭게 하네. 찬양하리 나 손 높이 들고 경배하리 나 손 높이 들고 주 임재 안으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님 앞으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은혜교회 초등부 여러분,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자, 집중하시고, 그리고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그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21년 시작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고 2월 첫째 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생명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매주마다 영상으로나마 하나님께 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목사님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배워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우리를 통하여서 다스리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어주셨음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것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인데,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비록 우리 친구들이 나이가 어리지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예수님께서 왜 이 땅 가운데 육신으로 오셨는지, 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는지, 그리고 부활을 하셨는지, 그 뜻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한 걸음 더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길에 다가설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고, 예배의 시종을 하나님께 맡기오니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
한 주간 더 잘 지냈나요? 이 시간 엘리제를 위하여가 아닌 하나님을 위하여 예배드릴 준비 잘 됐죠? 자, 함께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자, 먼저 지난 시간에 목사님께서 퀴즈를 냈는데 퀴즈 문제가 뭐였어요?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며 이제 다시 비긴 어게인, 새롭게 시작하라고 주신 표시가 있었어요. 세 글자였죠? 정답은 땡땡땡, 바로 무지개였어요. 자, 무지개를 맞춰준 우리 친구들 서유리, 성준이, 성훈이, 지인이, 지용이, 재하, 재한, 그 다음에 재은이, 민지까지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축하합니다. 정답 맞춰줘서 너무나 고맙고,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퀴즈도 있으니까 아직까지 문제를 안 맞춘 우리 친구들 있으면 다음번에 문제를 꼭 맞춰주길 바랄게요. 자, 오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처럼 높아지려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나요? 하나님처럼 높아지려는 사람들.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에 기억나나요? 지난 시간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망가뜨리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물로 심판하셨어요. 그래서 노아와 그 아들들을 통하여 다시 한번 생육하고 번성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일궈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거지요. 자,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어떠한 일들을 했는가? 바로 노아의 후손들이 어떠한 일을 했는가 함께 살펴보는 거예요. 같이 하나님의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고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자, 이들이 이제는 노아의 홍수로 나와서 그 다음에 쭉쭉쭉쭉 자녀들이 있었을 거 아니야? 또 할아버지가 또 아들 아버지를 낳고 아버지가 또 아들을 낳고 쭉쭉쭉 자손이 있었지요. 자, 우리 친구들 혹시 이 건물이 뭔 줄 알고 있나요? 이 건물은 바로 우리나라 서울에 있는 바로 건물이죠. 자, 이 건물보다 더 큰 높은 건물이 있는데 바로 두바이라는 곳에 있는 이 건물이 있어요. 이 건물은 우리 서울에 있는 롯데타워보다 더 큰 건물인 거죠. 자, 우리 친구들, 요즘에만 높은 건물 빌딩이 있는 것이 아니라 고대 옛날에도 이렇게 높은 탑을 쌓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뭐라 그래요? 하늘에 닿게 높이 쌓자. 물로 심판을 당했으니까 이제는 물로 심판 당하지 않게 하나님도 어떻게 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높은 탑을 건설하자라고 하는 그 교만한 마음이 있었고요. 또 누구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이름이 아닌 바로 우리의 이름을 내자라고 하는 그런 또한 교만들이 있었어요. 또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온 지면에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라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온 땅에 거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우리가 좋다고 하면서 우리끼리 우리 여기 안에서만 모여서 흩어짐을 면하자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자신의 이름을 내고자 하는 이러한 큰 죄를 쌓았다는 것이죠. 자, 그럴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임으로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들의 말, 언어를 흩어버리세요. 우리 친구들, 요즘 온 세계에 언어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나라에는 한국어가 있고 또 미국에는 영어가 있고 또 여러 가지 언어가 많은 게 처음부터 그랬던 것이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온 땅의 언어가 하나였는데 바로 이렇게 바벨탑을 쌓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의 교만함, 그 욕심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언어들을 다 흩어버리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힘들게 영어 공부하고 중국어 공부하고 일본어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흩으셔서 이제는 다시 한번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그 말씀을 지키도록 그렇게 하셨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쭉 하늘에 닿게까지 높이 쌓자 하면서 이 탑의 이름이 있는데 이 탑의 이름은 바로 바벨이라는 지역에 있었던 탑이라고 해서 맞아요. 바벨탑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자신의 이름을 내고자 하는 탑, 이게 바로 바벨탑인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과 계획은 무엇이었어요? 아까 말한 대로 처음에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처럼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 뜻이 있었고, 또한 노아가 이렇게 방주에서 나왔을 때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온 땅에 충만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이들은 우리가 아까 말한 대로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할 것이다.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라 내 이름을 낼 거야. 하늘에 닿게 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게 하자라고 하면서 인간의 욕심, 교만함, 자기의 이름을 내고자 하는 그러한 죄를 저지르고 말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온 땅의 언어가 하나였는데 흩어져 버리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 바벨탑 사건을 보면서 우리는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이것은 단지 옛날에 한 번 있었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날마다 오늘도 바벨탑을 쌓고자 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라 내 이름을 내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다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내 뜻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것은 바로 바벨탑을 지으려고 했던 그 마음과 똑같은 마음이라는 사실이에요. 따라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던 싫어요. 내 마음대로 할 거예요. 내 이름을 낼 거예요. 라고 하는 이 바벨탑을 나는 쌓고 있지는 않은가 스스로 날마다 점검하는 것이 매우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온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세요. 교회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가정의 주인도 학교의 주인도 또한 내 삶의 주인도 바로 하나님이세요. 따라서 나는 바벨탑을 쌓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이름을 내고 있는가 날마다 자기 자신을 잘 점검하고 바벨탑을 쌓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우리 친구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목사님이 오늘도 퀴즈를 준비했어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려고 이들은 무엇을 만들었나요? 이들은 무엇을 만들었을까? 자, 힌트는 바로 땡, 땡, 땡 세 글자 있지요. 자, 그래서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유튜브 댓글이나 아니면 각각 선생님들에게 꼭 알려주기를 바랄게요. 자, 그럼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를 잘 세워나가라고 말씀하셨지만 노아의 후손들은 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이름이 아닌 자신의 이름을 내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닌 생육하고 번성하고 온 땅에 충만한 것이 아닌 자신들이 원하는 곳에서 자기들끼리만 살려고 했던 그 불순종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는 살아가면서 나 자신을 위한 그런 바벨탑을 쌓고 있지는 않은지 날마다 점검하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것을 기억하고 내 이름이 아닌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나 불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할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 잘 드렸나요? 자, 그리고 이번 주에는 어떤 날이 있어요? 맞아요. 바로 설날이 있지요. 뭐 친척들이나 할아버지 할머니 못 만날 수도 있겠지만 설날 잘 보내길 바라고 다음 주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
안녕! 이번 주도 어김없이 찾아온 은혜쌤! 다시 이거 친구들 안녕을 까먹었어요. 이번 주에 무슨 일이 있는지 아나요? 무슨 특별한 날이 있는지 아나요?
네.
바로 바로 한국의 대명절이라고 부르는 설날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목사님 좋으세요?
네.
다시 찍을래요. 아, 그냥 설날은 잠깐 얘기하고 갈래요, 그냥.